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월 십육일입니다. 오늘 이렇게 새롭게 시작된 하루도 여러분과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 함께 예배할 수 있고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참 마음의 기쁨이 있고 감동이 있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 귀한 말씀 나눌 때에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하루를 이겨낼 수 있는 은혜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의 은혜들을 기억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나누는 말씀 가운데 귀한 은혜와 도전을 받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말씀은요, 마가복음 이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대표해서 봉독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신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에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너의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일어나 너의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저는 오늘 이 마가복음 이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아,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아, 마가복음 일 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 나병 환자를 고치신 사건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 소문이 퍼집니다. 아, 그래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들죠. 아, 사람들이 가버나움으로 몰려들자 예수님이 이 인파를 피해서 아, 가버나움 밖으로, 동네 밖으로 나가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면서 시간을 보내시면서 예수님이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을 이렇게 맞이한 내용이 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어느 정도 좀 잠잠해지니까 예수님이 다시 이 가버나움이라는 곳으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일 절에 보면 또다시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들어오셔서 한 집에 계신다는 소문이 또 퍼지기 시작했어요.
아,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이 계신 그 집 앞으로 다 몰려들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렸는지 이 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다. 너무나 많은 인파들이 몰려들자 예수님이 계신 곳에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예수님은 이 절 후반절에서 또 그들에게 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죠. 아, 이날 예수님을 보러 이 집 가버나움의 한 집으로 왔던 사람들 중에는 중풍병자와 이 중풍병자를 상에 메고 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 여기 중풍병자 삼 절에 되어 있는데요. 이 중풍병자라는 말은요, 헬라어로 파랄리티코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뇌출혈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몸이 마비되거나 전신이 불구된 병을 뜻하는 말이 오늘 우리 성경엔 중풍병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움직일 수 없는 것, 활동할 수 없는 그런 지체를 가진 사람을 의미하는 말이죠. 이 중풍병자를 상에 메고 왔던 네 명의 사람들은 각각 침상의 한쪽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침상에 이 중풍병자를 눕혀서 예수님께 데리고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이 사람이 도저히 혼자 움직일 수 없으니까 침상에 매서 들것에 실어서 예수님 앞에 데리러 가기 위해서 이 집 앞에까지 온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절에 말하는 것처럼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도저히 데리고 갈 수가 없습니다. 어찌어찌해서 침상에 매지 않고 뭐 엎을, 업을 수 있다면, 또 어깨 동무를 할 수 있으면 그 사람들의 틈을 비집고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침상에 눕힌 이상 데리고 들어갈 수도 없죠. 무엇보다 지금 이 자리에는 아마도 이름 모를 병에 걸렸던 사람들, 환자들이 너무나 넘쳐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붙들고, 저희 죄송한데요. 저희가 먼저 예수님을 만나면 안 될까요? 이 친구를 좀 보세요. 저희가 좀 앞으로 갈 수 있게 해주세요. 부탁할 수도 없는 노릇이에요. 모인 사람 중에 문제 없는 사람이 없고 모인 사람 중에 아프지 않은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침상에 누워있다고 사람들이 양보해 줄, 줄 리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고 다시 돌아가기는 돌아갈 수도 없는 노릇이죠. 아, 예수님께서 안 고쳐주시면 이 중풍병자는 평생 아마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그저 누워서 식물인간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아, 사람들이 많아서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갈 수 없게 되자 결국 이 네 사람은 침상을 들고 예수님이 계신 그 집의 지붕 위로 올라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계신 그 예수님이 계신 곳이라고 추정되는 그 지붕 바로 아래에 지붕을 뜯었어요.
동일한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오 장에는요, 그들이 지붕 위에 올라가서 기와장을 벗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여러분 하실 수 있으면요, 여러분의 이 언어, 그림 언어, 상상 모든 것을 토, 다 아, 여러분 동원해서 이 장면을 여러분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세요. 지금 집안에 있는 사람들 머리 위에 지붕을 뜯느라, 기와장을 뜯느라 거기서 나온 흙, 흙 먼지가 이 사람들 머리 위에 다 하얗게 내려앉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뒤쪽에서 막 쿵쾅쿵쾅 막 수근수근 소리 되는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지금 무슨 시간이죠? 예수님이 말씀 가르치시는 시간이잖아요. 사람들은 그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예배 드리는 시간이죠. 그런데 여기저기에서 쿵쾅쿵쾅 소리가 나고 수근수근대고 위에서 뭔, 뭔 일이 있는지 막 가는 곳곳마다 소리에, 소리와 함께 막 흙먼지가 떨어지는 거예요. 아마 예수님께 집중했던 사람들이 불평불만을 했을 것입니다. 게다가 이 네 명이 뜯었던 집, 그 지붕의 집, 기와의 집, 이거 누구 집이에요? 자기들 집 아니에요, 여러분. 남의 집입니다. 남의 집에 지붕을 뜯는다? 남의 집에 집에 기와를 벗긴다? 한두 장이면 모르죠. 사람이 눕혀져 있는 침상을 내릴 정도면 여러분 얼마나 큰 구멍을 뚫어야 되고 몇 장의 기와를 벗겨야 됩니까? 아, 우리는 이 침상에 눕혀있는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다 주기 위해서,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다가 내려놓기 위해서 행했던 이 네 사람이 보여준 놀라운 용기, 그것은 정말로 대단한 용기였어요. 아, 우리는 아마도 어, 이쯤 되면 이 중풍병자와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리러, 데려다 주기 위해서 침상에 맸던 사람, 그것이 안 되니까 그 침상을 메고 지붕으로 올라갔던 사람, 그리고 그 침상채로 예수님 앞에 내리기 위해서 남의 집 지붕을 뚫고 있는 이 사람들, 보통 사이가 아닐 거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자기도 아니고 타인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남의 지붕을 뜯을 정도니까 굉장히 친한 존재였을 것이죠. 아, 그런데 과연 그들은 누구였을까요? 어, 이와 관련해서 많은 주장들이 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이 네 명이 어, 이 중풍병자의 가족이었을 것이다. 혹은 정말로 세상에 둘도 없는 절친들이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요. 정작 중요한 것은요, 성경은 그냥 네 사람이라고 되어 있지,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지, 그들이 이 중풍병자와 어떤 관계에 있는지는 전혀 얘기하지 않아요.
오늘 동일한 본문이 마태복음에도 마가복음에도 누가복음에도 동일하게 이 사건을 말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사건이 정말로 그림을 그리듯이 아주 자세하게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데 유독 이상하게도 성경은 이 사람인지 누구인, 이 사람들이 누구였는지를 명확하게 얘기해주지 않아요. 왜 성경은 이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알려주지 않을까? 저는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메시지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것을요, 좀 우리가 알고 있던 성경 본문에서 좀 다른 관점으로, 다른 시각으로 오늘, 오늘 이 말씀을 좀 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사건의 결론이 뭔가요? 오늘 본문의 결론이 어떻게 끝납니까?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를 고치신 사건이죠. 아, 그렇다면 이 중풍병자는 어떻게 고침을 받았나요? 누구의 믿음으로 고침받았나요? 자신의 믿음이었나요? 아니면 이 네 사람의 믿음이었나요? 아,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이십 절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어떻게 해요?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의 병을 고치셨다. 예수님으로 하여금 그 중풍병자의 병을 고칠 수 있도록 예수님의 마음에 불씨를 던진 것, 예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던 그 믿음이라는 것은요, 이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고 이 중풍병자를 상체 메어오고 낑낑대며 그 중풍병자가 누여져 있는 상을 메고 지붕으로 올라간 사람들, 그리고 남의 지붕을 뜨는 그 용기와 희생을 마다하며 이 사람을 지붕 아래에 있는 예수님 앞에까지 내려준 이 네 사람의 믿음이었어요. 이것이 이 중풍병자를 고쳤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분명히 말씀하죠. 아, 저는 이 부분에 굉장히 중요한 영적 교훈이 있어요. 이거를 여러분에게 질문을 통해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려 볼게요. 아, 과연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알게 되었나? 과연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 나오게 되었나? 과연 우리가 주님의 생명의 공동체인 교회의 일원이 된 것이 누구로 말미암은 것인가? 나의 노력이었나? 나의 선택이었나? 나의 의로, 의로, 의로 말미암은 건가? 그 모든 것이 나에게서 시작된 걸까요? 아니면 그것이 내가 아닌 다른 이의 헌신과 다른 사람들의 희생으로 말미암은 것인가?
아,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그 네 명의 이름을 알고 계신가요? 그 사람들을 기억하면서 살고 계시나요? 지금 그 은혜들, 그 희생과 헌신들을 여러분 잊지 않고 계십니까? 내가 그들의 이름을, 그러한 상황을, 그러한 모습들을 내가 여전히 잊지 않고 살아가고 있나? 저는 이것이 이 세, 이 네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은 이유, 그 사람들이 누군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유, 그저 네 사람 여기에 있다라고 확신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중풍병자가 고쳐지고 나음 얻은 것은 그들의 믿음이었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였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너무나 명확한 말씀이죠. 내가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보신 거예요. 중풍병자가 아니라 이 사람을 상체 메어왔던 네 명의 믿음입니다. 저는 이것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해 주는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은혜를 자주 잊어버리고 얼마나 은총을 망각하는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요, 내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로 인해서 구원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된, 그리고 주님의 백성이 된 기적의 수혜자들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다 중풍병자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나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혀졌던 지붕이 있어요. 그 지붕을 뜯어준 존재가 있어요. 누군가의 희생이죠. 그리고 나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를 인도하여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한 그 누군가의 기도가 있었고 섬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순간에도 절대 포기하지 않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누군가의 헌신으로 우리는 주님을 소개받았고 주님을 알게 되었고 주님 앞에 나오게 되었고 포기하지 않은 그 헌신으로 우리는 주님 안에 있는 구원의 영적 해방의 영적 자유의 죽음으로부터의 그러한 영적 초월의 사건을 경험하여 구원받은 백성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이죠. 그리고 거룩한 교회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나는 포기하지 못하는 게 너무 많아서, 나는 놓지 못하는 게 너무 많아서 내 믿음 하나 지킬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인데 이 네 사람에게는요, 분명한 믿음이 있었어요. 이 중풍병자를 주님 앞에 데리고 가면 반드시 주님이 고칠 것이다라는 믿음. 그러니까 메고 오죠. 메고 올라가죠. 뜯어서 내리는 겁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중풍병자처럼 기적의 수혜자가 될 수 있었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여기시고 우리와 가까이 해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의 이름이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그 사람들이 누군지 어떠한 관계에 있는지 기록하지 않습니다. 친구인지 가족인지 목사님인지 사모님인지 교회의 성도인지 기록되지 않았다라는 것은요, 오늘 우리로 하여금 내가 이렇게 은혜를 자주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닌지, 내가 정말 이렇게 감동을 자주 잃어버리는 사람이 아닌지, 내가 감사를 너무너무 쉽게 잊어버리는 것이 아닌지, 내가 기쁨을 너무나 쉽게 포기해버리는 사람은 아닌지 오늘 우리를 돌아보게 하는 말씀인 것이죠. 그냥 내 사람, 내 사람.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기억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우리도 이 고백으로부터 시작해서 그 내 사람이 정말 사람이든지, 그게 장소이든지, 그게 어떤 말씀이든지, 아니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나에게 그 답답한 마음을 풀어주셨던 그 해방의 장소이든지, 어떠한 사건이든지, 우리가 오늘 중풍병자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내가 아니라 어떠한 믿음을 보시고 어떠한 사건을 보시고 어떠한 도움을 보시고 어떠한 중보를 보시고 어떠한 기억을 보시고 내게 은혜를 주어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러한 감격을 계속 잊지 않고 되새기면서 그것을 곱씹으면서 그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내 믿음이 아니었어요. 그들의 헌신을 보시고 내 헌신이 아니었죠. 그들의 희생을 보시고 내 희생이 아니었어요. 그들의 용기를 보시고 나를 위해서 베푼 그 용기, 나를 위해서 포기하지 않은 그 사랑, 기도, 헌신. 오늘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고 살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은혜를 잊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 감사를 잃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사건이든지 장소이든지 사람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내게 주어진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억할 때 우리는 날마다 최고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는 그 자리가 내 인생 최고의 그런 행복한 인생이, 그러한 삶이, 그러한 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도 기적의 수혜자가 된 그 입장에서 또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가족들, 친구들, 이웃들, 형제들, 그들을 위해서 나의 믿음을 통해, 나의 헌신을 통해, 나의 기도와 중보를 통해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또 다른 네 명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억하십시오. 기억한다는 건 대박이에요. 잊지 않는다는 것은 큰 감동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기억하고 잊지 않고 생각해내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감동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늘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여호와 샬롬.